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주방놀이. 이제 직접 요리도 할 수 있는 씽크도우 주방놀이 세트로 바꿔주세요. 말랑말랑한 실리콘 소재로 구부리고 눌러도 금세 원래대로 탱탱. 맛있는 요리도 하고 친구와 함께 음식도 나누고 푸짐한 주방 도구로 고급 레스토랑에 온 것처럼 분위기 있게 스테이크도 맛있게. 색색별로 알록달록 예쁜 주방기기는 원하는 색상을 골라 내 맘대로 끼워 쓸 수 있고 전자레인지에 넣어도 되는 실리콘 소재라 맛있는 머핀도 따뜻한 계란찜도 실제로 만들 수 있으니까 맛있는 요리도 만들어주세요. 지저분한 손으로 만지고 바닥에서 뒹굴뒹굴 세균이 좋아하는 과자 부스러기까지. 그런데 그대로 입에 넣는다고요? SGS 제품 안전 및 무해성 테스트 통과한 실리콘 원료에 세균 번식 방지 항균제를 첨가해 만들었기 때문에 세균 걱정도 NO! 아이들 젖병에 사용되는 특수 실리콘 소재라 빨아도 안전하고요. 뜨거운 물에 삶아도 전자레인지에 소독해도 끄떡없습니다. 원하는 대로 바꿔 사용할 수 있는 조리기구 5종과 색색별로 예쁜 손잡이 5종, 냄비 세트와 프라이팬 세트, 차 주전자와 받침대 세트, 예쁜 차컵과 밥그릇, 국그릇 각각 커플 세트까지. 그래서 총 24종을 모두 드립니다. 끝이 아닙니다. 방송 중 구입하시는 모든 고객분께 냉장고와 가스레인지가 있는 싱크대까지 무료로 드립니다. 주방놀이 24종에 주방 세트까지 주방놀이 풀세트를 모두 드리는 금액이 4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흉내만 내는 주방놀이는 그만. 안전과 위생, 경제성까지 한 번에. 이제 씽크도우로 바꿔주세요. 첫째, 꿈이 현실이 됩니다. 냄비에 물이 끓고 있어요. 그럼 냉동실에서 핫도그 좀 꺼내올래? 펄펄 끓는 물속에 핫도그를 풍덩! 냉장고도 냉동실, 냉장실 따로따로. 예쁜 주방에서 요리도 하고 냉장고에는 맛있는 재료가 듬뿍. 둘째, 안전합니다. 미끄러지고 넘어지고 한시도 안심할 수 없는 아이들. 씽크도우는 말랑말랑하니까 밟아도 다치거나 미끄러지지 않고 원래대로 모양이 살아납니다. 셋째, 세상에 딱 하나뿐인 주방놀이. 손잡이를 바꿔 끼울 수 있으니까 색상 선택도 디자인도 내 맘대로. 기존의 씽크도우로 이니셜을 새겨놓거나 내가 좋아하는 문양을 만들어 붙이면 세상에 딱 하나뿐인 나만의 놀이 세트 완성! SGS 제품 안전 및 무해성 테스트 통과한 실리콘 원료에 세균 번식 방지 항균제를 첨가해 만들었기 때문에 세균 걱정도 NO! 열에 강한 실리콘 소재라 전자레인지 돌려도 펄펄 끓는 물에 넣어도 안심하고 살균 소독할 수 있습니다. 오직 우리 아이를 위한 주방놀이 세트. 실리콘이라 가능한 선명하고 예쁜 색상, 원하는 대로 바꿔 사용할 수 있는 조리기구 5종과 색색별로 예쁜 손잡이 5종, 냄비 세트와 프라이팬 세트, 차 주전자와 받침대 세트, 예쁜 차컵과 밥그릇, 국그릇 각각 커플 세트까지. 그래서 총 24종을 모두 드립니다. 끝이 아닙니다. 방송 중 구입하시는 모든 고객분께 냉장고와 가스레인지가 있는 싱크대까지 무료로 드립니다. 주방놀이 24종에 주방 세트까지 주방놀이 풀세트를 모두 드리는 금액이 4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